오디오 엔터테이너 오디언.
나는 왜 엄마에게 화가 날까? 일 회 일 부 첫 번째. 존중 없는 사회에서 산다는 것. 패스트푸드 식당 계산대에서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여성이 포인트 카드로 음식값을 결제하려고 하는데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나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점장으로 보이는 여성이 연달아 포인트 카드를 긁어보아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손님은 분명히 어제도 결제를 했고 남은 포인트도 확인했는데 왜 갑자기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나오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점장은 난처한 표정으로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지만 당장은 포인트가 부족한 것으로 나오니 다른 카드로 결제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손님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포인트가 부족하지 않은 것이 분명하니 문제를 해결하라는 투였고 거듭되는 점장의 사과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뿐인 계산대에서 실랑이가 벌어지는 동안 계산대 줄은 점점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몇몇 손님은 노골적으로 불만스러운 소리를 냈습니다. 점장에게 몇 번 소리를 질러대고도 분이 풀리지 않은 손님은 갑자기 점장 뒤에 서 있던 아르바이트 직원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너 지금 나 때문에 얼굴 굳히는 거야? 당황한 표정으로 아니라고 말하는 어린 여학생 아르바이트 직원에게 여자는 더욱 몰아붙였습니다. 맞잖아. 지금 나 때문에 얼굴 찌푸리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서 거짓말을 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포인트가 분명히 있는데 결제가 안 되는 건 너희 문제잖아. 너 인상 안 풀어? 아니라고 고개를 젓는 아르바이트 직원은 금방이라도 눈물을 터뜨릴 것 같은 표정이 되었습니다. 아르바이트 직원이 억지 웃음을 짓고 있는 사이에 손님은 몇 번 더 점장을 다그치고 나서야 다른 신용카드로 음식값을 결제했습니다. 그리고 식당 안에 있는 모든 손님에게 자신의 정당함을 확인해 주려는 듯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식당의 포인트카드 시스템 오류 때문이라고. 한국 사회를 살아왔다면 이와 비슷한 상황을 어디서든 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충분히 웃으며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물론 주변의 다른 손님들까지 불쾌하고 피곤하게 만드는 큰 문제가 되는